시냇가에 심은 나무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 믿음 뿌리 내리고 주의 뜻대로 주의 뜻대로 항상 사세요.
자, 제가 또 기도하랍니다. 하나님 아버지, 두 분의 시의원을 주께서 우리 가운데 보내주시고 만나게 하시고 함께하게 하셔서 감사합니다. 하나님, 요즘 시대가 복잡하고 또 앞으로의 미래의 전망이 굉장히 어두운 가운데 있습니다. 이 두 분들이 이 시정을 논하고 도정을 논하고 또 우리 국가적인 이것을 계획하고 진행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지혜가 저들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. 분별력이 있기 원합니다. 사람들의 여러 가지로 포장된 어떤 제안이나 아이디어나 아니면 어떤 이 전술에 휘둘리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. 다니엘과 같은 그런 지혜와 분별력과 통찰력을 주시고 다윗과 같은 그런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지혜를 주셔서 이분들이 계심으로 아버지 이 지역이 견고하게 믿음의 테두리 안에 서게 하시고 도덕과 윤리가 무너지지 않게 하시고 여러 가지 모양으로 포장되어진 속임수에 흔들리지 않는 그런 탁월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저들을 사용하시고 지혜와 총명과 명철을 더하시고 관계심을 새롭게 하셔서 하늘의 지혜로 저들이 붙들림 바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